올해의 기후 에너지 부문 최우수상 수상이 있겠습니다. 호명한 팀의 대표께서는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기 바라고요. 네, 준비가 <laughs> 되셨나요? 네. <laughs> 네, 호명하도록 하겠습니다. 광주광역시 동구 축하드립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laughs> 네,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올해 기후에너지 부문 최우수상 광주광역시 동구 귀 단체는 전국 최초의 종이팩 회수 모델을 만들고 AI를 활용한 탄소중립 시민실천 플랫폼을 구축하는 등 기후위기와 에너지 대전환 시대를 맞아서 좋은 정책 개발을 통해 모범 사례를 실천하고 있다는 점을 높이 평가해 이 상을 드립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십구일 목포문화방송 대표이사 사장 김순규, 네, 축하드립니다. 네. 어, 제가 멘트를 하고 있는데 눈이 마주쳤습니다. 예, 광주광역시 동구청의 자원순환과 장훈 과장님께서 이렇게 먼저 대표로 자리에 어, 와주셨고요. 두 분도 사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과장님 아까 그 입장하실 때 뭐 이렇게 손 하시던데. <laughs> 네, 하나, 둘, 셋. 예. <laughs> 예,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예. <laughs> 네, 최우수상, 네, 광주광역시 동구에는 상장과 트로피, 그리고 상금 백만 원이 지급됩니다. 네, 장훈 과장님 수상 소감 간단하게 부탁드릴게요.
예, 오늘 저 이 큰 상을 저희들에게 이렇게 주신 우리 김승규 엠비씨 사장님, 우리 광주 동구청 자치행정국장 친구분이십니다. 예, 그리고 또 관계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음, 저희 광주 동구청은요, 이 자원순환과 이 탄소 분야에 전국 타이틀이 참 많습니다. 저희들이 동그라미 온이라는 저희 구청명을 넣은 온라인 플랫폼, 탄소 중립 실천 저희들이 플랫폼을 전국 최초로 개발해서 운영하고 있고요. 청소차 도착 온라인 정보 시스템을 통해서 구민들이 자기 쓰레기가 언제 치워지고 언제 버려야 되는지를 온라인상에서 확인 가능하고, 저희들이 또 칠월 달에 환경부의 자치구 최초로 탄소 에이비 기업으로 선정이 됐습니다. 저희들 관내 카페에서 텀블러를 사용하게 되면 탄소 포인트를 팍팍 제공합니다. 국비로. 여러분들, 이런 모든 결과가 오늘 이 자리에도 있었지만 저희 동구는 내년부터 돈을 벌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바로 특허를 출원했습니다. AI 시대에 걸맞는 AI 종량제 쓰레기 배출함을 개발해서 저희들이 시범 운영하고 있는데요. 성과가 너무 좋아 우리 동구 골목 곳곳에 보급해서 확대할 계획입니다. 이천이십육 년부터는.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 그렇게 많은 청소 쓰레기 분야에 아마 새로운 방향을 아마 모색할 수 있을 거라 봅니다. 아마 오늘은 전국 최초가 많다고 자랑하지만 내년 이 자리는 전국 최고가 가장 많은 광주 동구가 될 것입니다. 공무원으로서 더 적극적으로 노력하는 것이 기본이라고 생각하고 이 자리에 섰습니다. 앞으로도 더 기본에 충실한 광주 동구청 또 저희 자원순환과 팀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